안녕하세요, 유스입니다. 이천이십 년 출시 예정이지만 아직은 개발에 한창인 FPS 기대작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잘 알려지진 않았지만 믿을만한 개발사에서 만들고 있는 멋진 FPS 게임들이 많습니다. 이제부터 다섯 개의 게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Ready or Not입니다. 스와트 시리즈의 정신적 후속작으로 하드코어 택티컬 슈팅 게임을 기다리던 팬들에게 높은 관심을 받고 있는 작품입니다. 최초로 트레일러가 공개되고 레인보우 식스 시즈와 같은 캐주얼 아케이드가 아니냐는 의심의 시선들이 있었지만 개발사의 긴 침묵 이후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를 공개하며 그 의심을 종식시켰습니다. 좁은 틈으로 방안을 살피는 옵티완드나 용의자 체포 역시 존재하며 지형 지물 관통 사격과 같은 최신 시스템도 적극적으로 채용하였습니다.
Coercing targets into surrendering and emotions for them will be high. So sometimes
정체성이 확실하여 장르 팬들의 기대를 듬뿍 받고 있는 기대작입니다.
the playing field becomes equal.
두 번째, 러시아 이공오오입니다. 이천오십오 년 러시아와 미국의 군사적 분쟁 도중 외계인의 침공이 시작됩니다. 러시아군과 미군은 이제 힘을 합쳐 외계인과 싸워야 합니다. 육십사 명의 플레이어가 전장에서 로봇을 비롯한 지상, 공중 장비를 이용하여 전투를 치르게 됩니다. 배틀필드와 같은 타입의 플레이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로봇의 모션과 디자인은 타이탄폴보다 현실적인 스타일을 지향한다고 합니다. 러시아군, 미군, 외계인 세 개의 진영 간 매칭이 가능하며 게임 데스 스트랜딩을 만든 유명 제작자 히데오 코지마가 에스엔에스에 러시아 이공오오의 트레일러를 공유하며 게이머들의 기대감을 한층 높여주었습니다. 배틀필드 이일사이의 후속작을 기다리던 팬들에게는 반길만한 기대작 같네요. 세 번째, 프로젝트 바운더리입니다. 무중력 공간을 배경으로 두 개의 민간 군사기업이 전투를 펼치는 일 인칭 슈팅 게임으로 십 인 멀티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섯 개의 클래스를 가지고 장갑의 강도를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고 무기와 장비의 다양한 modding이 가능하며 탄약의 종류를 선택하는 등 택티컬 슈팅의 요소 역시 갖추었다고 합니다. 공격적인 전투와 빠른 게임 플레이 메커니즘, 뛰어난 그래픽과 무중력 공간의 새로운 경험으로 게이머들에게 어필하는 기대작입니다. 네 번째, 나인 투 파이브입니다. 기업이 모든 것을 지배하는 가까운 미래, 세 명의 용병으로 구성된 세 팀이 세 개의 라운드에서 경쟁합니다. 기업에서 설정한 끊임없이 변화하는 목표를 완수하려면 유연하게 접근 방식을 조정해야 하며 각 라운드의 결과는 다음 라운드에 영향을 미칩니다. 팀 기반의 전술 일 인칭 슈팅 게임으로 팀워크가 승패를 좌우할 것이라고 합니다. 경쟁자를 사살하는 것이 아니라 경쟁에서 앞서는 것을 강조하며 팀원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한 전술적 플레이가 중시되는 기대작입니다.
다섯 번째, Outriders입니다. 최대 삼 인이 함께하는 co-op 알피지 슈팅 게임으로 어두운 에스에프 세계를 무대로 자신의 아웃라이더를 만들어 신비한 신호를 쫓아 여러 행성에 걸친 이야기를 경험하게 됩니다. 격렬한 총격전과 스킬, 에스에프적인 무기와 장비들을 사용할 수 있으며 지속적으로 즐길 수 있는 플레이 환경을 만들기 위해 힘을 쏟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 년 출시 예정인 새로운 FPS 기대작들을 살펴봤습니다. 최근 위쳐를 비롯하여 동유럽권에서 잘 만들어진 게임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새롭고 좋은 작품들이 쏟아지는 것은 게이머들에게 더없이 즐거운 일이겠죠. 저는 다음에도 좋은 영상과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